안다고 이거를?
그럼.
우와, 대박! 뭐야? 왜 알아? 솔직히 얘기해봐. 너 내 찐팬이지? 안녕하세요. 배우 한효주.
박형식입니다. 저희는 지금 엘르의 케미공작소에 와 있습니다.
와!
와! 환영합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결혼을 하게 된다면 어느 곳에 살고 싶은가요?
응?
층간소음 있는 더블 역세권 신축 아파트, 주변 편의시설 제로, 배달도 안 되는 고요한 독채.
응? 하나, 둘, 셋.
둘, 셋, 아파트.
독채. 이렇게 안 맞아요.
제가 층간소음은 참아도 배달은 못 참습니다.
<laughs> 아, 그렇지. 잘 먹잖아요, 또.
아, 먹는 거 완전 좋아하죠.
안 가리고 되게 맛있게 잘 먹는 스타일이라 너무너무 이해가 갑니다. 저는 뭐 그냥 혼자 있어도 잘 놀기 때문에 <laughs> 괜찮을 것 같아요. 고요한 독채. 저희는 이렇게 안 맞는 걸로.
네.
<laughs> 촬영 전과 후 서로의 인상은 어떻게 바뀌었나요?
제가 생각한 효주 누나의 첫인상은 지금 이런 모습?
지금 이런 모습이라고 하는 게 어떤 모습이죠?
연예인이다. 저는 화면에서 되게 광고에서 되게
네. <laughs> 맞아.
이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, 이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성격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고 이제 처음에 만났는데 굉장히 털털하고 굉장히 사람도 잘 챙기고 속도 깊고 또 먹을 거 잘 사주고, 예, 그래서 좋았습니다.
저 왼쪽 얼굴 자주 쓰거든요, 이렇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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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
예.
좋게 봐주셔서. 형식 씨에 대한 좋은 이야기들을 촬영 전부터 많이 들었어요. 주변에서. 굉장히 사람 좋다, 선하다, 뭐 이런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들었던 터라 만나기 전부터 되게 좋은 사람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역시나. 그래서 <laughs> 근데 진짜로 형식 씨만의 아주 밝고 좋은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
약간 인간 비타민 같은 존재였어요.
네.
어때, 이만하면 되겠어?
<laughs> 너무 고마워.
아,
<laughs> 이 자리 굉장히 <laughs> 민망하네요. 예.
자,
교복을 엄청 오랜만에 입었는데 어색하지는 않았나요?
어색하지 않던데요.
<laughs> 저도 정말 뭐 아무런 그런 거 없이 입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<laughs> 와, 뭐야?
근데 뭐 제 스스로 입었을 때 뭐 크게 이렇게 어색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반에 다른 친구들과 앉아 있는 게 <laughs>
<laughs>
솔직히 조금 그때 조금 약간 현타가 오더라고요.
아, 올 수 있죠.
제 앞에 앉은 친구가 실제 나이가 16살이었어요. 20살 가까이 차이가 나는 친구랑 똑같은 교복을 입고 앞뒤로 앉아있을 때 그 현타가, 저 본인은 괜찮았는데 네, 그랬다고요.
그럴 수 있어요. 예.
휴.
다음 중 더 무서운 것. 좀비, 귀신, 사람. 사람.
귀신. <laughs>
저도 귀신을 본 적이 있거든요.
언제요?
근데 귀신도 정말로 무서워요. 예전에 공연을 하면서 일어났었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눈앞에 탁, 그래서 되게 낡은 이런 소복 같은 거를 입고 그냥 제 배를 내려다보고 가만히 탁 서 있었어.
어떻게 생겼어요? 응.
와, 이건 안 되겠다 해서 눈을 다시 딱 떴는데 이번엔 사라져 있고 내 옆에 다른 형이 자고 있었는데 그 끝에 침대 끄트머리에 배 민머리의 남자가 쭈그려 앉아갖고 고개를 계속 이러고.
응. 사람.
제가 사람이었어요.
아니, 사람을 대답하고 귀신을 <laughs> 지금 한참 얘기하고 있어.
아, 현실적으로는 사람이 무섭지만 아, 귀신도 만만치 않게 무섭더라고요. 예, 예. 이 짤 네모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?
살짝 이 입이 벌어진 정도를 보면 이게 두 개가 어쨌든 이런 식으로 단어가 땡땡씩 있는 거죠. 맞죠? 그러면 신뢰, 믿음, 애정. 아, 믿음이 신뢰지? 아,
<laughs> 근데 사실 나도 이때 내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잘 안.
언제였죠?
이게 진짜 사나이. 제가 23살?
한참 전인가 봐요.
4살? 뭐 그때쯤 아니었어요.
<gasps> 애기다, 애기.
모르겠는데 제가 생각보다 좀 짤이 많더라고요.
제가 볼 때 해피니스 나오면 엄청나게 많은 짤들이 대방출될 겁니다.
<laughs> 너무 이게 웃길 거야. 이게 웃겨서 그래. 이게 서로에 대한 신뢰, 믿음, 존경.
이게 이것 때문에 그런가? 신뢰, 신뢰. 아, 그렇게 했어요?
<laughs>
인터뷰를? 한효주의 첫 리액션은?
내가 볼 때 일단 막 주위 사람들을 막 데려가서 안전한 데로 대피를 시킨 다음에 막 저게 뭐야 그때부터 뭔가 난리가 날 것 같은 성격이에요.
약간 비슷하긴 해.
그렇죠?
뭔가 선행동 후 감정이 오지. 약간 그래서 후폭풍을 막는 <laughs> 스타일이야.
뭔가 그런 느낌.
맞아, 어떻게 잘 봤네. 사람 잘 보시네요.
뭔가 되게 이성적으로도 판단을 잘 하면서도 또 때로는 되게 개구쟁이 같을 때도 있고 촬영하면서 느낀 뭔가 모습이에요. 촬영하면서 알게 된 박형식의 TMI.
맵고 짜고 자극적인 음식을 좋아한다.
맞습니다. 생각보다 더.
오.
그러니까 기본적이게 막 매운 이 정도를 떠나서 정말 더 뭔가 자극적이고 매운 걸 좋아해서 놀랐을 거예요.
항상 점심 뭐 먹었어? 물어보면 김치찌개? 다른 날 점심 뭐 먹었으면 부대찌개? 또 다른 날 <laughs> 점심 뭐 먹었어? 물어보면 비빔냉면?
비빔냉면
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고춧가루가 들어간 그 짬뽕.
짬뽕? 그쵸.
아, 그거 맛있는데 그거 해장짬뽕 그거 진짜.
그치.
제일 좋아하는 게 뭡니까?
그것도 해소가 되는 거 같아요.
하나만 뽑으라면.
아, 너무 어렵다.
어렵죠?
예. 그래도 닭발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아, 국물 닭발, 그냥 닭발.
저는 직화로 구운 그냥, 예, 국물보다는, 아, 저는 그냥 편하게 먹는 걸 좋아해서 무뼈를 좋아합니다.
아, 무뼈 그냥 닭발.
예.
무뼈 직화 닭발.
무뼈 직화 닭발.
오케이.
예.
<laughs> 이런?
진짜 TMI네요, 여기.
그러게.
<laughs>
이런 걸 알 리가 없잖아요. 한효주의 인스타그램 프로필에 쓰인 문구는 힌트 줘?
아니야.
안다고 이거를?
그럼 actress,
And?
traveler.
우와, 대박! 뭐야? 왜 알아?
나는
아니, 어떻게 알아? 어? 형식아.
누나 내 건 뭐로 돼 있어? 그냥 박형식으로 돼 있어. <laughs> 난 뭐 없어.
야, 그걸 어떻게 알아? 대박. 오, 너 내 인스타그램 보는구나?
제가 요즘에 좀 최근에 제 거를 오히려 좀 안 했던 것 같고, 근데 이렇게 주변 사람들의 소식이나 이런 거는 항상 잘 체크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정도입니다.
와, 형식아, 우리 친하구나?
네, 그럼요. 누나 밥 맛있는 거 사줘야겠네.
<clears throat> 이런 걸로?
<clears throat>
이런 걸로 밥을 사.
치사하게. 이건 모를 거다. 해피니스 관련 인스타그램 피드에서 쓰인 이모지는 이모티콘.
응? 근데 형식 씨의 성격상 지금 예상이 되는 두 가지가 있기는 합니다. 기도랑 V요. 둘 중에 있죠?
있죠.
있죠?
네, 선택해 봅시다. 정했나요?
V. 틀렸어? 아니야?
야! 자, 기도를 했습니다. 제발 우리 작품 잘 되게 해주세요.
잘 되게 해주세요.
그리고 정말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.
부탁드려요.
이제 이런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올렸습니다.
잘 되게 해주세요.
근데 역시 이미 딱 처음에 딱 기도 나올 때부터 저는 이제 알았어요. 누나가 저를 잘 안다라는 걸 알았습니다.
응, 기도 아니면 V 같아. 밥 살게. 다음 중 한효주의 역대 상대 남배우가 아닌 사람은 1번 김우빈, 2번 이진욱, 3번 이승기, 4번 이종석, 5번 박서준.
1번. 우빈이 형이랑 작업을 안 하지 않았나?
너 내 팬이야?
아니 우빈이 형이랑 작업을 안 했잖아.
아니, 어떻게 이거 이렇게 알아? 다?
그래, 그치. 누나 작품에는 그래도 서준이 형이랑도 했고 진욱이 형이랑도 했고 다.
너 솔직히 얘기해봐. 너 내 찐팬이지? <laughs> 아니, 인스타 그 이름도 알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, 이게.
자, 그만합시다. 에이, 안 되겠네 이거.
<laughs> 아, 이렇게 또, 야, 너 귀 빨개지고 있어, 지금. 야. <laughs>
<laughs> 아니, 저는 원래 이런 거 하면은 원래 귀가 빨개지고.
귀 빨개졌어.
아니, 누나, 저 빨리 <laughs> 잘라주세요. 컷!
드라마 해피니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.
네, 그리고 엘르에서도 저희의 커플 화보 많이 기대해 주세요.
지금까지 배우 한효주, 감사합니다.
박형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 같이 보는 건가요? 네.
아, 저희가 이런 게 처음이라 가지고.
네. 너무 못한다, 그치?
아유, 못하면 어때? 이런 것도 얼마나 잘하려고.
자, 다음. 나 저 하늘색 좋아합니다. 오늘.
그러니까 깔맞춤.
예. 좋아요.
펄도 있어, 하늘색에. 멋있다.
<laughs> 집중해 줄래, 그냥?